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 년도 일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제주반도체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 제주반도체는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십만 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제주반도체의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기사를 보시면 모바일 메모리 틈새 공략, 제주반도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라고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일단 주요 현상 및 시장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주가 강세 배경을 일단 보시면 모바일 기기 수요 회복 및 중저가 메모리 시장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차별화 전략을 보시면 에이치비엠 중심의 초고성능 시장 경쟁 대신 이 저전력 설계 역량을 기반으로 중저전력, 중소형 패키지 분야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다음으로 기업 구조를 보시면 생산 설비를 보유하지 않는 팹리스 구조를 통해 고정비 부담을 낮추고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제품 및 기술력을 보시면 일단 주력 제품이 낸드 엠씨피인데요. 자, 이거에 대한 특징을 보시면 여러 개의 메모리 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집적하여 공간 효율성과 비용 경쟁력이 우수합니다. 자, 다음으로 적용처의 확대를 보시면 기존 스마트폰, 웨어러블, 아이오티 기기 외에 이 산업용, 자동차 전장, 그 다음 스마트 가전 등 다양한 분야로 적용 범위를 다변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기술을 보시면 저전력 스램, 그 다음에 cellular 램, 그 다음 디램 등으로 제품군을 확대해 왔으며 저전력 설계 역량이 모바일 기기 시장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다음으로 향후 전망 및 위험 요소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긍정적인 전망을 보시면 틈새 시장의 강점이 있습니다. 일단 대형업체 중심의 고성능 메모리 시장과 달리 꾸준한 수요를 확보하며 안정적인 성장 스토리가 유효한 상태이고요. 다음으로 중견기업 편입 효과가 있는데 이 규모 확대에 따른 신뢰도 제고, 글로벌 고객사 거래 기회 및 알앤디 투자 여력이 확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위험 요소를 보시면 메모리 반도체 산업 특성상 업황 변동성과 파운드리 가동 상황, 그 다음 환율 등 외부 변수에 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자, 이론의 결론적으로 보신다면 제주반도체는 팹리스 구조의 민첩성과 저전력 엠씨피 기술을 바탕으로 이 모바일 및 산업용 메모리라는 틈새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하며 작지만 강한 이 팹리스 기업으로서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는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십만 원대의 주가를 달성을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자, 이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제주반도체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는 십만 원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엄청난 자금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자, 이런 자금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현재 이 종목의 수급 또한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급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뭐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펀드 회원들 중에 수익률 top tier 분들은 적게는 이십억 정도, 많게는 육십억에서 칠십억 정도를 이 사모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 있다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 수급을 확인해보니 정말로 역대급 수급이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의 주가는 개인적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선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매집 중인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는 에이직, 즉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자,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이 에이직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한 오픈 에이아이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자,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에이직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이 에이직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현재 이 기업은 에이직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하고 있고, 자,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와 서버용 에이직 아이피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할 때 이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십 퍼센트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에이아이 시장이 빠르게 변화한 시점에서 육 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죠. 자, 제 생각으로 만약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게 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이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역대 최대치의 주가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들은 최근 십 일 연속 매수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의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꽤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예상 수익 가능성 이 천 퍼센트 이상의 가능성을 챙기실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 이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의 현재 주가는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가능한 금액대는 천삼백 원에서 천육백 원대 사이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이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정도인데요. 이 만 삼천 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보유 기간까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자, 만약 나는 단기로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 단기로 최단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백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로 최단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니다, 나는 좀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최대 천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보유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회사 이름 받으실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이라고만 남기시고요. 해당 종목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에이직 기업 인수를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에이치비엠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현재 손실을 보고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손실 상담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를 보시면 손실계좌 상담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현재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손실로 인한 피해가 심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상담을 좀 도와드릴 건데요. 자, 제가 간편하게 이 설문조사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면 작성만 해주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는데, 자, 상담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저 대호의 개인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설문조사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 일단 보시면은 대호 손실계좌 상담 문의라고 나와 있죠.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뭐 삼성전자부터 해가지고 쭉쭉쭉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손실 종목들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손실계좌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제가 그냥 막 아무 때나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해드리면 상담을 받으려고 문자를 보내는데 일 중이시거나 뭐 약속이 있으시거나 급한 일 때문에 전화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그리고 시간을 적어주시면 제가 메모와 함께 제가 알람을 맞춰두고 상담을 진행할 거라 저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손실로 인한 피해가 심각하신 상태인지 아닌지 제가 체크를 해드리는데요. 정말 손실이 심각하신 분들에게 좀 더 디테일하게 상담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적어두었고요. 자, 이 설문조사를 전부 입력하셨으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손실계좌 상담 참여를 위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상담이라고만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설문조사지 보내드릴 거니까요. 작성해 주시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